죄를 지으면 뭐가 안 좋을까요? 죄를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보는 앞에서 짓진 않잖아요. 밤에 아무도 모르는, 안 본다 라고 하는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. 그것도 믿음인 거죠. 근데 하느님이 지켜볼 수 있고 수호천사가 지켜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수호천사가 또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도 믿음이에요. 근데 수호천사가 눈 부릅뜨고 있는데 죄를 지을 수는 없죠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. 누군가가 나를 보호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이 느낌을 버리고 죄를 지을 건지, 아니면은 죄에서 죄를 버리고 하느님께서 나에게 수호천사를 내려주셔서 나를 보호해주고 있다. 그러니까 누군가가 보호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뭐라고 그럴까요? 자존감이라고 하죠. 그래서 사람은 자존감만큼 행복하다고 해요. 뭐 어떤 사람이 사고가 나서 뭐 이렇게 잘못되더라도, 혹은 뭐 어떤 사람이 보험에 당첨이 되든 그 자존감만큼, 다시 보험에 당첨이 돼도 내가 자존감이 없으면은 다시 불행해지고 잠깐 행복했다가, 내가 자존감이 높으면은 뭐 대학 뭐에서 떨어졌다가도 다시 이 행복감으로 온대요. 그러니까 자존감이 행복인 거죠. 그러니까 행복을 가지려면 자존감은 혼자 나는 사랑스러운 이렇게 해서 높아지지가 않아요. 자존감은 내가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준다는 것을, 보호해준다는 것을 내가 믿는 게 자존감인 거죠. 그러니까 아이들이 부모님이 사랑해주는 것을 믿으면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 어차피 내가 보호받고 있다. 내 하느님께서 나에게 천사를 내려주고 내가 그 천사와 함께 있다. 그러면 죄는 못 짓죠. 그러나 자존감은 높아지죠. 그래서 행복해지죠. 그러나 죄를 지으면 이제 그런 존재가 나에게 없다라고 하니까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.